이고파워는 오십육 볼트인데 어, 다른 제품에 비해서 힘이 좀 약하지 않습니까? 라는 질문들이 있거든요. 그렇지 않습니다. 저희 간단하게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. 미국은 백십 볼트의 전기를 사용을 하고 대한민국은 이백이십 볼트의 전기를 사용을 하거든요. 근데 저희가 뭐 집에서 사용하는 믹서나 뭐 다리미기, 뭐 헤어드라이어, 선풍기, 뭐 심지어 에어컨 뭐 사용을 하시는 걸 보면은 미국에서 제품이 더 약하다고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? 그렇지 않죠? 백십 볼트를 사용을 하든 이백이십 볼트를 사용을 하든 거기에 사용되는 모터의 힘이 얼마가, 얼마나 센지, 얼마나 효율적으로 전기에너지를 힘에너지로 전환을 시킬 수 있는지에 따라서 그 세기가 결정이 되는 거거든요. 저희 이고파워에서 연구를 해보니까 오십육 볼트만 가지더라도 엔진 정도의 효율을 충분히 낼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오십육 볼트라는 그런, 다른 데는 거의 찾아보기 힘들 겁니다. 대부분 뭐 사십 볼트, 팔십 볼트, 어떤 데는 백 볼트 그렇게 사용하는데 오십육 볼트 정도만의 배터리의 힘만 가지고도 모터를 충분하게 작동을 시킬 수 있겠더라, 엔진의 힘만큼 충분히 낼 수 있겠더라 라고 했었던 그 기점이 오십육 볼트였다고 합니다. 그래서 오십육 볼트 배터리를 채택을 해서, 어, 사용을 하는데 다른 때에 사용하는 팔십 볼트에 비교를 해보십시오. 훨씬 더 오래 사용을 하고 힘도 거의 차이 나지 않습니다. 오히려 저희 제품이 힘이 더 좋은 경우가 있습니다. 그 예를 잠깐 들어보면은 송풍기 같은 경우 팔십 볼트에서 내놓는 공기의 어떤 세기보다 저희 오십육 볼트가 내뱉는 공기의 세기가 훨씬 더 셉니다. 그만큼 오십육 볼트를 할지라도 배터리와 모터의 성능이 우수하기 때문에 엔진식 어떤 공구에 비해서도 떨어지지 않는 힘과 효율성을 약속할 수 있습니다.
EGO, power beyond belief.